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 주일 경서 위클리 뉴스. 청년 청소년 연합 새벽 기도회 안내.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삼일 월요일부터 이십칠일 금요일까지 매일 새벽 다섯 시 지하 일 층 솔로몬 성전에서 청년 청소년 연합 새벽 기도회를 드립니다. 경서교회에 현존하는 미래, 청년들과 청소년들의 연합 새벽 기도회에 많은 관심과 참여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제이 회 리더십 컨퍼런스 안내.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수요일 저녁 여덟 시에 솔로몬 성전에서 이천십오 년도 제이 회 리더십 컨퍼런스가 열립니다. 대상은 본 교회 중직자, 남녀 선교회 임원 및 팀장과 회장, 청년회 임원 및 리더와 부리더, 교육국 교사 및 각 선교단 단장 등 교회 내 모든 리더분들이 포함되오니 이에 해당되시는 리더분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반드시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 청소년 겨울 캠프 안내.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칠일 금요일부터 익일 토요일까지 강원도 춘천에 있는 원코리아 리조트에서 청년회 청소년부가 연합으로 겨울 캠프를 떠납니다. 잠자는 거인이여 일어나라 라는 주제로 펼쳐지는 이번 겨울 엠티를 통해서 청소년들과 청년들의 신앙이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경서 실버 노인대학 일 학기 개강 안내. 이천십오 년 삼월 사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지하 일 층 솔로몬 성전에서 이천십오 년 일 학기 경서 실버 노인대학 개강 예배를 드립니다. 경서 실버 노인대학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오정구 지역의 어르신들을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기도와 봉사로 관심을 가져주시고 특히 안내, 식당 봉사, 각반 도우미 등 자원봉사하실 분들을 모집하오니 남녀노소 누구나 가능하며 자원하시는 분들께서는 교역자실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청장년 오 기 알비에스 모집 안내. 장년 및 청년 오 기 알비에스를 오늘까지 모집합니다. 청년국민 남녀선교회 가운데 함께 동참하시기 원하시는 분은 신청서를 작성하여 교역자실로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찬양대, 찬양선교단, 교사, 중직자 등 남녀선교회 및 청년회 리더들은 반드시 이수해야 하는 과정이니 아직 동참하지 못하신 분들은 서둘러 지원서를 작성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오 기 알비에스는 이월 이십팔일 다음 주 토요일 다섯 시부터 팔 주간 시작하고 홍성익 담임 목사님과 함께 소그룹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 기 알비에스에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